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지금 투표는 하고 계시죠? 투표하는 도중에 뭐 영상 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우리 XRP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니까 보셨을 거예요. 아, 투표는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 XRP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곧 터질 충격파 어떤 건지 여러분들과 알아보고, 두 번째로 중국이 드디어 XRP 관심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 특강 있습니다. 비트코인 2025 라스베거스에 제가 2박 3일 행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을 지금부터 풀어낼 겁니다. 자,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XRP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선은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건 뭡니까? 3,000원 지지가 아주 강하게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자, 매수 신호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 단기적으로 매도 신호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고, 단기적으로 고래들은 매도를 안 하는데 개인들이 매도세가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박스권에서 흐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등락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흐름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하락 쪽으로 예상을 하고 여기에서 매도를 하면 안 된다. 왜 매도를 하면 안 되느냐? 이번 주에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 이벤트 한 번 더 충격파가 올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상승으로든지 하락으로든지 예전 3월 3일과 3월 2일에 그냥 급등락했던 거 있죠. 거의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충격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우리가 꼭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그래서 잠시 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것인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롬 파월 의장 사임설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겁니다. 그냥 파월은 절대 본인이 그만두지 않습니다. 얼마나 강직한 사람인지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고 와서도 통화정책은 데이터 중심이고 독립적으로 유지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독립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아무리 나한테 이야기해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갑자기 그만두겠습니까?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그냥 넘기십시오. 이런 기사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다 보면 이겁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주석이 이번 주에 전화통화를 갖고 무역 문제를 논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지 언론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아래쪽에서는 이야기가 다 되고 있는 것 같다. 이야기가 다 돼야지 위에 뭐 대표들이 이야기하지. 그 한나라의 그 국가 원수가 그냥 자기들이 전화해서 야, 너 이름 되겠어? 너 이름 되겠어? <laughs> 그리고 거기서 뭐 1시간, 2시간 이야기할 겁니까? 뭐 되지도 않는 이야기를. 그런데 아래쪽에서 어느 정도는 합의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확인 차원에서 전화를 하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물밑 작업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다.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에서 좋은 이야기가 나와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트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된다 했어요. 왜? 장대 양봉 다음에 분명히 조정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이 조정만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이 조정만 기다리면 되지. 여기에서 장대 양봉을 따라서 올라가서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줄 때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는 게 좋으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그 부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2025 라스베가스 제가 드디어 갔다 왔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미국 부통령이죠. 그리고 여기는 암호화폐 관련해서 지금 백악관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다 왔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뭡니까? 신시아 루미스 의원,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크립토맘. 전부 다 어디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까? 유튜브나 아니면 뉴스나 <laughs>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을 직접 가서 보고 그 사람들이 거의 다 한 30분에서 40분 동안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모든 부분들을 녹화해서 와서 전부 다 다시 한번 제가 듣고 얘들이 숨겨놓은 코인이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코인, 두 번째 코인, 세 번째 코인 쭉 여러분들 풀어드릴 거예요. 2박 3일 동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연사들이 나왔습니다. 연사들이 거의 한 300명이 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보지는 못했어요. 다 볼 수도 없죠. 왜냐하면 스테이지가 세 군데서 하고 또 나름대로 또 중간중간에 스테이지가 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 다 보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메인 스테이지에서 제가 많이 보긴 했는데, 왜냐하면 중요한 인사들이 나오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조금 볼만하다 하는 데는 제가 따로 찾아가서 보긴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온 코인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 그래서 그 코인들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도 올려드릴 거고 홈페이지도 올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 방 홈페이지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아랫부분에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를 보면은 심훈 전문가 구독 전용 무료 혜택이라고 있어요. 거기 밑에 보면 링크가 달려 있습니다. 거기만 링크 딱 하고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네이버 폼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특강 선택하셔도 되고 급등 종목 받고 싶다 하시면 급등 종목 선택하셔도 돼요. 급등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영상 끝부분에서 어떤 급등 종목인지 말씀드릴 거예요. 그 급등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폼에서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클릭하고 전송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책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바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특강 참여해서 손 드세요. 손 들고 나 책 받고 싶어요 하시면 책 드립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 주세요. 그러면 급등 종목 드릴 겁니다. 그 자리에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특강 참여하시면 분명히 혜택이 더 크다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특강은 6월 14일 토요일 오후 2시에 합니다. 그리고 특강 내용 비트코인 2025 갔다 왔죠. 그 다음에 주요 암호화폐 진단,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것인지 그런 부분도 말씀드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비트코인 정책, 암호화폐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 미국의 미래 금융 상품 구축은 과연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나 주식시장이나 그리고 또 채권 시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에다가 투자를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이 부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강 참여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아랫부분에 더보기 있으니까 더보기 참고하시면 되겠다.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알트코인 시즌이 다가온다. 그래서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다. 이것은 그냥 재미로 읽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커다란 거 없어요. 재미로 읽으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오면 그냥 재미로 한번 읽고 잊어버리시라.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엔젤 투자자 XRP 가격이 1만 달러까지 치솟아지 않아도 인생이 달라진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비교를 했어요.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가치 저장 수단이지만 XRP는 결제 네트워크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다르다. 그렇지만 가치 저장 수단보다 더 많이 쓰이고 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XRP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집중을 해야지 가격 부분에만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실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재미로 읽으시면 돼요. 분명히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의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 그냥 아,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이다 하고 그냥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입니다. 정말 중요한 거죠. 중국 AI 기업이 XRP에 3억 달러 투자하겠다. 여러분, 비트코인을 중국이 투자할 때 예전에 비트코인 결제 수단으로 가장 많이 쓰였던 돈이 뭔지 아십니까? 그렇죠. 바로 위안화였단 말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에서 막기 때문에 위안화를 해서 결제 수단을 갖지 못하고 달러로 하죠. 그래서 중국에서 그래도 좀 떵떵거리고 사는 애들 같은 경우에 홍콩에 와서 달러로 바꿔서 삽니다. 비트코인 사고 있어요. 중국에서 본격적으로 개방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난리가 날 겁니다. 중국 사람들 예전에는 금에다가 막 투자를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금을 버리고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중국을 탈출했다 생각해 보세요. 금덩이를 들고 가겠습니까? 그냥 맨몸으로 먼저 탈출해야죠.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디에서든지 현금화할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완전히 뭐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AI 기업에서 이제 XRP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는 다 소진이 됐어요. 왔다 갔다 하는 건 있지만 소진이 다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코인을 찾아야 되죠. 그 코인이 우리 XRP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예전에 중국 사람들이 비트코인 산 것처럼 XRP 사드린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겁니다. 그 부분 생각하시면 분명히 우리 XRP 지금은 이렇게 빈둥빈둥 막 가지도 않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분명히 한번 쏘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할 겁니다. 왜? 호재거리들을 계속적으로 쌓아놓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기에 접어든다고 하면 분명히 이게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 생각하시고 여러분 접근하시면 되겠다. 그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더 해보죠. 자, 매수 신호 아직 나오지 않았죠. 단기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 5월 31일에 2953원 찍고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매매할 때는 분명히 2,900원이나 2,800원대 아래꼬리 달고 길게 내려오면 그때가 바로 매수 신호다. 그때를 언제 누가 어떻게 알려주느냐, 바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 심훈이 알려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자, 어디에서 매수를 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 전문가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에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어요. 이 링크만 딱 클릭하시면 바로 네이버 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여러분 다 선택하셔도 됩니다. 특강에 참여하고 싶다. 특강에 참여해서 야, 나 책 줘. 책 드릴 거고, 야, 나 급등주 줘. 급등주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특강에 참여하시면 얼마만큼 혜택이 큰지 아시죠? 그 부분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초대형 급등 종목 받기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을 드릴 겁니다. 자, 미리 공개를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왔다가 지금 매도 신호가 나왔거든요. 근데 바로 올라오죠. 하나, 둘, 셋, 3일 만에, 3, 4일 만에 제가 그 지지선을 깨고 3, 4일 만에 빠졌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채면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것을 지지해 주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하락을 시키는 이유는 뭐다? 이런 눌림목이 나오는 이유는 뭐다? 바로 고래들이 개인 투자자를 떨구기 위한 그런 마지막 액션이었다. 이런 말씀 드렸죠. 지금 그런 액션이 제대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액션 다음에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이렇게 전고점만 뚫어낸다고 하면 바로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초대형 급등 종목 여러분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고 했죠. 트럼프 행정부 비트코인 정책, 그리고 미국의 미래 금융상품 구축, 이 부분에서 꼭 여러분 들으셔야지만이 앞으로 투자를 어떻게 하실 건지 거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딱 서요. 명확한 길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심훈 전문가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이 모든 것을 받고 싶다 해서 들어와서 하시면 되는데, 자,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무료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무료하고 보내시고 난 다음에 전화를 기다리셔야 돼요. 왜? 여기에서 지금 제가 혜택을 몇 가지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지 않습니까? 여섯 가지 혜택을 하는데 여러분이 어떤 것을 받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섯 가지 혜택 중에 어떤 거 받으시겠습니까? 전화 가면 여러분 나는 어떤 거 받고 싶다, 그 이야기를 해주셔야지 그 혜택을 드리지, 여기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기다렸다가 아 전화도 안 받고 기다렸다가 전화도 안 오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010-9966-3148로 무료하고 문자 보내시고 난 다음에 전화 오면 모르는 전화도 그냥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심훈 영상 보셨습니까? 그러면 예 하고 말씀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시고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거 그대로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들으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